오일 밤 열 시에 방송 시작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이 삼 화에서는 일, 이 화에 이어 참가자들의 마스터 예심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현역부부터 시작된 이날 마스터 예심에서 가장 눈길을 끈 건 타장르부의 길병민이었습니다. 부드러운 미소를 머금은 길병민의 등장에 장윤정, 신지를 포함한 여성 마스터들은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외모뿐만 아니라 길병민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또 한 번 눈길을 끌었는데요. 무대에 오른 길병민은 저는 클래식을 전공했지만 음악의 길은 결국 마음으로 통한다고 생각한다. 여러분과 교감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다라며 출전 계기를 밝혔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길병민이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수석 졸업한 인원으로 세계 오 대 극장 중 하나인 영국 런던 로열 오페라단 소속으로 활동했다며 이력을 소개하며 클래식계 엘리트라고 소개했습니다. 화려한 길병민의 이력의 마스터들도 술렁였는데요. 이날 차중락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을 선곡한 길병민은 특유의 중저음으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깊은 곳에서 끌어올라오는 매력적인 보이스는 듣는 마스터들의 가슴을 울렸는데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고민하던 작곡팀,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하트를 누르지 않으며 길병민은 최종 하트 열네 개를 받는데 그쳤습니다. 길병민의 무대에 이현우는 장르를 떠나서 엘비스 프레슬리 초창기 느낌이 났다. 저음과 부드러운 톤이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과 같은 느낌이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면서 독특한 매력을 가진 보이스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영은 영어 사전의 향기, 지적인 향기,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의 느낌이 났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하트를 누르지 않은 알고 보니 혼수 상태는 얼굴도 잘생기고 보석 같은 목소리인데 한 방이 없는 느낌이다라며 아쉬웠던 점을 털어놨습니다. 십사 하트에 그쳤지만 길병민은 사실 출연과 동시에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인물인데요. 실제 한 언론사에서 진행 중인 미스터트롯 우승자를 예상하는 설문에서 길병민은 사십육만 구천구백이십 표를 받으며 삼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일 위와 이 위에는 박서진과 진해성이 랭크돼 있는데요. 두 사람에 이어 삼 위를 차지한 길병민이 오 위권 출연자 중에 유일하게 무대를 펼치지 않은 인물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시청자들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길병민은 선화예술중학교, 선화예술고등학교에서 성악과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입학한 수재입니다. 서울대 성악과를 수석으로 졸업한 길병민은 동아음악 콩쿠르와 국립오페라단 콩쿠르, 광주성악 콩쿠르, 대구성악 콩쿠르 등 국내에 권위 있는 콩쿠르들을 석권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베이스 바리톤 성악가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까지 수상한 길병민은 이천십육 년 프랑스에서 열린 툴루즈 국제성악 콩쿠르와 이천십칠 년 모나코 몬테카를로 국제성악 콩쿠르, 이천십팔 년 조지아 트빌리시 오페라 크라운 국제성악 콩쿠르를 차례로 우승하며 잠재력을 해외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실력을 인정받은 길병민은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영국 로열 오페라 하우스 멤버로 선발돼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길병민은 이천이십 년 제이티비씨 팬텀싱어쓰리에 출연하며 국내 시청자들에게도 눈도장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며 엄청난 인기를 얻은 길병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발매한 클래식 앨범이 이만 오천여 장이나 예약 판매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팔월에는 뮤지컬 엘리자벳의 프란츠 요제프 황제 역으로 캐스팅돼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다양한 끼로 장르를 넘나들며 엔터테이너로 활동 중인 길병민이 과연 미스터트롯에서 어떤 결과를 받아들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